헤어지고 연락 안 한 지 3주 됐는데 자유시간 안 준다 떠난 남친에게 어떻게 말하면 만나자 약속 잡을 수 있을까요? 네가 자유시간을 엄청나게 안 줬구나. 내가 피드에 얼마나 많이 썼냐. 남자는 자유가 줘야 돼. 자유, 자유. 놔둬야 돼. 어? 일주일에 한 3일, 4일, 한 3일 정도 그냥 놔둬야 돼. 연락도 좀 안 해도 봐주고. 연애 초기에만 좀 그렇게 하고 좀 한 100일 지나고 나면 쪼아대면 안 돼. 친구들하고 술 먹으면 아, 술 먹어라. 그냥 잘 자라. 놔둬야 한단 말이야. 그러나 여자인 너희들은 확 이게 소나기에 잡아먹으려고 하는데 다 떠나가 버려. 다 떨어져. 다 떨어져. 못 견뎌. 남자들 못 견딘다니까. 완전 공 같은 새끼들 아니면 너희들의 소나기에서 남아돌 애가 없어. 놔둬라. 여자들, 너희들 연애 말이야. 내 말 잘 들어라. 에너지의 반은 네 개인 삶을 쓰고 나머지 반은 남자한테 써. 너의 반은 네 삶을 책을 보든 텔레비를 보든 헬스를 하든 집 청소를 하든 거기에 힘을 쓰란 말이야. 그러지 않고 100%를 너는 분명히 연애하면 100% 남자한테 시간 다 줘. 시간, 에너지, 정열 다 주니까 이런 남자 막 숨통을 안 잡아주냐. 그러면 다 떠나버린다. 네가 왜 그렇게 된 것 같냐? 안 봐도 비디오다. 지금 남자는 포기하고 다음 연애 확실하게 자유를 줘라.